샬롬, 저는 샤인에서 청소년들과 기쁨으로 함께하고 있는 김지윤 간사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가득했을 삼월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대학생활, 순장의 삶, 사회인의 삶 등 다양한 영역에서 믿음의 걸음을 시작한 여러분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걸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매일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걸림돌이 된 적은 없었나요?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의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말씀, 그동안 내가 살아온 방식과 반대되는 말씀이 제자로 살아가기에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라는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혼란에 빠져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여러 제자는 말씀을 이해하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한 반응입니다. 당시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 자체가 어렵기도 했지만 치유와 양식 같은 물질적 유익을 보고 따라왔던 자들에게는 자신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다른 예수님의 말씀이 걸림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이 걸림이 된다면 이후에 있을 승천은 어떻게 하겠냐 물으시며 여전히 육에 초점에 두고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이 영과 생명이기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영적으로 이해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믿지 않는 자들, 즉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 있었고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떠남으로 육적인 믿음의 한계를 증명합니다. 많은 이들이 떠난 후 남아있는 열두 제자를 향해 예수님께서 또 한 번 그들의 선택을 물으십니다. 이때 베드로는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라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으로 떠나지 않겠다는 의사를 표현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생의 말씀과 그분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것을 믿었습니다. 베드로에게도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라는 말씀은 이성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믿고 알았다는 표현에서 두드러지듯 자신의 이성적인 이해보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앞서 나눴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오병이어나 홍해의 기적 같은 이성적으로 알 수 없는 말씀도 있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우리의 논리와는 반대되는 말씀도 있으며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된다고 느껴지는 사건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종종 본문에서 예수님을 떠났던 무리처럼 우리의 기대와 뜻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취사 선택하는 오류를 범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으로는 결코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으며 사탄은 이러한 우리의 생각을 도구로 삼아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게 만들기도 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이러한 상황에서의 좋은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며 믿음의 대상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점차 이해해 갈 수 있습니다. 풍산가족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각과 가치관에 맞춰 선택적으로 순종하지는 않으셨나요? 혹은 이해하지 못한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의 길에 걸림이 되지는 않으셨나요? 끝까지라는 찬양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아직 내겐 많은 질문 남아있지만 주가 주신 나의 믿음 흔들림 없네. 끝까지 주를 따라가리. 우리에게 많은 질문이 있을 수 있지만 그보다 먼저 믿음을 고백하며 끝까지 주를 따라가는 한 명 한 명의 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